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은혜로운 시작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은 특별히 이 세상의 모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시고 또 돈과 이익, 권력보다는 우리의 사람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그런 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세상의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찬송하는 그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의 방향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우리를 하루를 살아내게 할 수 있는 우리 삶의 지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이 세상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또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처럼 아버지 법 없이 정말 살아가는 그 권력자들 앞에 정말 주님의 그 어미하심과 또 주님의 그 위험이 드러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고 이 땅의 모든 지도자들이 정말 돈과 권력과 명예보다 사람을 귀히 여기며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아버지 주님 그 섬김의 리더십들을 소유한 훌륭한 인격자들로 아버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의 진정한 지배자이시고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리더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온전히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어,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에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육십육 편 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가 묵상을 어제 했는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온 땅을 향한 찬양으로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출애굽의 하나님이시고 바다를 마르게 하시고 자기 백성을 시험하시지만 결국은 건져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오늘 읽으신 이 팔 절부터는 시편의 분위기가 사뭇 바뀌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찬양에서 이제 개인의 간증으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해서 하나님은 내 삶에 이렇게 행하셨다로 그 개인적인 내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되 버리지 않는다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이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찬양을 촉구하는 거죠. 팔 절에 보실까요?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고 우리의 발이 흔들리지 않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시편 기자는 십 절에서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그렇죠. 이 노래하는 시인에게 시험은 없지 않았습니다. 결코 고난이 없지 않았어요. 마치 그의 인생이 그물에 걸린 것 같은 아픔이 있었고 또 무거운 짐을 진 것 같은 수고로움이 있었고 불과 물을 통과하는 것 같은 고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결론이 십이 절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 하나님은 시험의 하나님이시지만 파괴가 아니라 우리를 연단을 위해 시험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불과 물의 연단을 통과하고 나면 우리를 이끌어시사 풍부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시험의 최종적인 목적은 그 시험 자체가 아닙니다. 축복을 위한, 그리고 우리를 성숙시키기 위한, 그리고 결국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지나고 있는 시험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그 시험 가운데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다라고 해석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실망하고 언제쯤 하나님은 다시 나를 찾아올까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풍성한 곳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응답받은 은혜는 예배로 이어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제 개인적인 결단을 고백합니다. 십삼 절 볼까요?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네, 그는 고난 중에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고난이 응답되어진다면 예배로 반응하겠다라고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찾게 됩니다. 기도는 그냥 응답받는 것만을 목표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응답 이후에는 하나님께 감사와 헌신으로 드려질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면 성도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다시 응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는 성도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셨던 그런 은혜를 여러분들은 경험하셨습니까? 그 은혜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예배로 이어지셨었나요? 아니면 응답만 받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그런 기도 가운데 약속했던 서원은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이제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은 정직한 마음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임을 이야기합니다. 이 마지막 시편 기자가 자신의 간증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자 해요. 십육 절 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고백을 십팔 절에 합니다. 내가 나의 마음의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네. 하나님은 말 많은 기도가 아니라 정직한 마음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죄를 숨긴 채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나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이렇게 노래하다가 이십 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응답보다 더 큰 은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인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여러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회개도 하지 않은 채 죄를 품은 채 어떤 것을 간구하는 기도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여전히 신뢰하면서 기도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하나님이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냥 간구해 본다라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도 신뢰도 없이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기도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육십육 편은 이렇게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시험의 자리에서 은혜를 기억해내는 자리로, 또 그 은혜를 기억해서 예배의 결단을 하게 하고 예배를 통해서 간증과 찬양으로 나아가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죠. 오늘 이 아침에 우리도 같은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우리의 시험을 지나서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를 기억해내게 하시고 또 정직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고 응답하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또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우리가 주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얼마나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분주한 삶 속에서 내 삶에 직면하고 있는 고난과 시험과 어려움과 근심, 걱정에 짓눌려서 정말 지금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는 일에 소홀하고 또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계획을 저희들이 망각한 채 내 앞에 고통만, 내 앞에 이 어려움만 극복해 내고자 앞서 급급하게 살아왔던 시간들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이 이미 베푸셨던 일들, 그리고 주님 앞에 우리가 잘못했던 일들을 돌아보게 하시며 아버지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베푼 은혜를 깨닫게 하셔서 예배의 자리를 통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한 단계 더 성숙한 기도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간구와 아버지 주님을 향한 신뢰가 더 깊어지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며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또 우리의 삶의 주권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